423장 찬송 드립니다. 먹보다도 더 검은 죄로 물든 이 마음. 먹보다도 더 검은 죄로 물든 마음이 흰 눈보다 더 희게 깨끗하게 씻겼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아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모든 의심 걱정과 두려움이 사라져 슬픈 탄식 변하여 깊은 찬송 되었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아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나의 모든 보배는 저 천국에 쌓였네. 나의 평생 자랑은 주의 십자가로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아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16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창세기 16장 1절에서 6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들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10년 후였더라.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종을 멸시한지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가 받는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브라함이 사래에게 이르되 당신의 여종은 당신 수중에 있으니 당신 눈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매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아멘. 사래는 자녀를 얻고 싶은 마음이 있었습니다. 나는 행복해질 수 있고 행복을 얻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는 목적이 있고 그 목적을 이루어야 되겠다고 생각한 겁니다. 그래서 하갈을 이용합니다. 나의 기쁨을 위해서, 내 목적을 위해서 남을 이용하는 것이 세상입니다. 왜요? 나는 자격이 있고 행복해질 권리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세상은 늘 그렇게 사람을 이용하고 자신의 목적을 위하여 남을 써먹는 것이 세상입니다. 우월의식이고 교만함이죠. 결국 사래는 젊고 예쁜 여인 하갈을 남편에게 넣어줍니다. 그러면서 자기는 이렇게 생각해요. 나는 헌신했다. 나는 희생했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자기 우월의식에 또 남을 이용하면서 자신이 마치 피해자인 것처럼 생각하는 것이 세상 사람인 것입니다. 하갈 입장에서는 이용당했어요. 그냥 자기가 원한 것이 아니라 목적이나 기쁨으로 삼지 않고 이용물로 어느 날 갑자기 사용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자기가 임신한 것을 깨닫고 나서 이제 교만해졌어요. 아, 나는 이제 집안의 꽃이다. 그래서 비교해서 너는 아기를 못 낳아? 나보다 못난 사람 해서 우월의식을 갖게 됐습니다. 이 집안에서 행복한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사래는 자기는 헌신했는데 왜 내가 멸시를 받나? 난 존경을 받아야 되는데 하고 속상해서 불행하고, 하갈 역시 이용당했는데 이제 내가 좀 비교해서 우월의식을 가지려 하는데 이제 또 사래가 학대하기 때문에 행복하지 못하고, 아브라함은 뭡니까? 수수방관하여 가정 문제에 있어서 어떤 결정을 내리거나 또 가장으로서 존경받는 위치가 아니라 사래 말 들었다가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수수방관하여 있는 모습, 아무도 행복하지 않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비교해서 주인으로서, 여주인으로서 우월의식으로 행복의 자격을 가진 자는 사래가 행복하지 못하였고, 이용당하였던 여인 하갈도 행복하지 못하였고, 수수방관하는 아브라함도 행복하지 못한 이 가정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 모습일 수도 있어요. 우리는 이 세상을 살면서 남보다 우월한 자리에서 주권을 행사하려 하고 자격 있는 자로서 행복을 누리려 하지만 그것이 잘 되지 않습니다. 이용하고 이용당하는, 서로 사용하고 사용당하는 관계, 높낮이가 있는 관계, 비교해서 우월함과 열등함이 있는 관계가 행복을 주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거기에서 떨어져 방관하여 있다 하더라도 자기의 책임을 다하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격 없는 우리를 끝까지 사랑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 자세는 무엇입니까? 자격 없는 나를 목적 삼으시고 자격 없는 나를 기뻐하신 예수의 사랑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남을 이용하고 주님이 나한테 얼마나 도움이 됐나, 하나님이 나한테 나를 얼마나 이루어 줬나가 아니에요. 자격 없는 죄인을 사랑하신 예수의 사랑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사도 바울은 스스로를 말하기를 죄인 중에 괴수다라고 했습니다. 남의 평가 때문에, 남이 나한테 어떻게 해주었느냐에 따라서 자신을 결정하는 것이 세상입니다. 하갈이 나를 멸시했으니 나는 모독받았다. 사래가 나를 이용해 먹었으니 나는 복수해줘야 된다. 이게 세상의 정체성이요, 세상의 관점입니다. 그러나 신자의 자격, 신자의 믿음은 무엇입니까? 나는 죄인 중에 괴수인데 주님이 사랑해 주셨습니다. 나는 자격이 없는데 하나님이 은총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러니 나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목적 삼았고 하나님이 나를 기뻐해 준 그 신앙의 능력, 예수의 사랑의 능력에 의지하여 사는 것이 신자인 것입니다. 사래나 하갈이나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목적 삼은 기쁨을 바라보지 않고 세상적 이득을 위하여 서로를 이용할 때 불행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고 우리가 오늘을 살아갈 때도 하나님 앞에 자격 없는 나를 사랑해 주신 그 사랑으로 인하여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자격 없는 나를 사랑하여 주시고 목적 삼아 주시고 기뻐해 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세상에 이용당하고 이 세상을 이용하려는 얄팍한 꼼수를 내려놓고 주님을 기뻐하며 날마다 믿음으로 승리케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